우리 열차는 신창행 누리호 열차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ongdeungpo Station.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안양역에 도착합니다. 출입 계단 위에 계시면 승강문이 열리지 않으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Soon be arriving at Uwan Station.
오산역에 화성리역에 도착합니다.
Pyeongtaek Station. Thank you. We will soon be arriving at Honghwan Station.
천안역에 도착합니다. 아산역에 도착합니다. 케이티엑스로 갈아탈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환승하시기 바랍니다. 온양온천역에 도착합니다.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신창역에 도착합니다. 우리 열차는 신창행 누리호 열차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ongdeungpo Station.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안양역에 도착합니다. 출입 계단 위에 계시면 승강문이 열리지 않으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Soon be arriving at Uwan Station.
오산역에 화성리역에 도착합니다.
Pyeongtaek Station. Thank you. We will soon be arriving at